예.
그니까요. 꾸준히 어떤 요령이 있을까요?
근데 꾸준히 하실 때 몇 가지 요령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즐겁게 하셔야 돼요.
네. 네.
이게 괴로우면 안 돼.
아, 아,
천천히 뛰면 돼요. 무릎에 무리 안 가게.
아.
신발은 좋은 거 신으세요.
처음에는, 네.
쿠션 좋은 거. 그래서 천천히 뛰고 즐겁게 뛰고, 또 중간에 자기 좋아하는 활동도 있잖아요.
음,
난 음악 듣는 거 좋아하고 음악 들으면서 하고.
음, 네.
그래서 뛰는 게 즐겁다라고 인식이 돼야지 이게 괴로운 걸로 인식이 되면 다음날 안 뛰어요. 예.
아,
그래서 꾸준하게 하기 위해 갖고는 즐거워야지 된다는 거, 부담 갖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에서 한 백 일만 해보면 몸이 좀 달라진다는 걸 본인이 체감을 하게 되거든요.
네. 음, 네. 아,
그래서 백 일이 지나가면 안 뛰면 힘들어져요. 이게 약간 중독성이 있어요.
아, 아.
예, 그렇게 살짝 땀나고 그런 기분이 좋아지는 그 느낌이 좋아서 계속 하게 되거든요.
맞아, 맞아. 아, 아. 맞아요, 맞아요.
예.
어, 저 주변에도 운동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안 나가면 오히려 몸이, 어, 몸이 찌뿌둥하고.
네. 네. 안 나가면 몸이 찌뿌둥하고 힘들어요. 그렇게 해서 운동을 열심히 하면 여러 효과 중에 하나가 암 예방에 대한 측면들도 있어요.
네. 음.